원. 사람들은 이것을 원이라고 부릅니다. 누구는 동그라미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다르게 보고 있어요. 이것은 움직임입니다. 우리는 움직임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움직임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고 세상의 많은 것들을 눈에 담아왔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영감과 즐거움을 주면서 지금까지 발전할 수 있었죠. 이제 사람들의 삶에 움직임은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조금 다른 움직임도 만들고자 합니다. 바로 지속 가능한 움직임이죠. 그러기 위해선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요? 종이? 펜? 아니면 첨단 기술? 아니요. 사람들이요. 당신이 필요해요. 지속 가능한 움직임을 함께 만들 여러분이요. 그 과정은 분명 순탄치 않을 테지만 그럼에도 해야겠죠? 우리가 언제나 늘 답을 찾아왔듯이요. 일상 속 지속 가능한 움직임, 혹시 이 중에서 몇 개나 실, 몇 개나 실천하고 계신지 골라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요.
뭐예요 이게?
시민분들 대상으로 인터뷰 지- 아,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아, 저, 저 이런 거 안 해요.
아, 아, 안녕히 가세요.
다섯 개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섯 개요?
예.
어, 혹시 죄송한데 인터뷰하는 모습을 저희가 촬영해도 괜찮을까요?
어, 예. 텀블러도 들고 다니고 육칠 년 사용한 휴대폰이랑 손수건이랑 친형이 사용했던 이어폰까지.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이에요. 혹시 그러면 출근 언제 하세요?
이제 해야죠.
출근 말고 저희랑 같이 지속 가능한 움직임을 만들러 가보실래요?
예?
이 정도 가지고 되게 좋겠네.
아씨. 어.
안녕하세요.
어, 어, 하나 더.
안 추워?
애들도 사줬대.
아이씨.
손 좀 추운 것 같은데.
아님 말고요.
미안. 아, 미안, 미안.
특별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볼 수 있는
아, 사랑해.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죠.
아, 사랑한다고. 아, 저 손수건 있어.
사람들은 우리가 만드는 움직임에 아주 확실한 원료가 될 거예요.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움직임이에요. 이제 가보실까요?
어디요?
미래로요. 지속 가능한 움직임. 우리의 움직임은 미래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요.